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0cm인 구에 원뿔이 내접한대. 그때 부피가, 자, 원뿔의 부피 어떻게 구하지? 혹시 기억나니? 원뿔이 이렇게 있으면 이거의 부피 구하는 방법. 높이가 h, 반지름을 r 이렇게 하면 밑넓이 곱하기 밑넓이는 r제곱 파이지. 맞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가 밑넓이 곱하기 높이 h 한 다음에 끝이 아니야. 뿔. 한 점에서 모이는 뿔은 무조건 앞에 3분의 1을 곱해야 돼. 자, 이게 원뿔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야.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요거 하나 외워주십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식을 부피가 최대가 되는 원뿔의 높이를 구하래. 자, 높이. 높이는 요거잖아. 요거. 요게 높이잖아. 맞지? 자, 그러면 이 높이를 전체를 h라고 한번 해보자. 요 높이를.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돼? 높이를 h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전체 h에서 10을 빼면 요 파란색이 되겠지. 자, 요 파란색은 얼마? H 빼기 10이 될 거야. 여기까지 되지? 맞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할 거냐면, 자, 여기 높이 h라고 한 건 여기만 살짝 지워놓을게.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여기에서 선을 그을 거야. 이렇게 여기 반지름이지? 10cm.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주는 거야. 자, 그러면 요 반지름은 여기 10이 될 거고 높이는 h 빼기 10이고 요 반지름을 우리가 r이라고 해봅시다. R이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r은 어떻게 돼? 피타고라스 쓰면 10의 제곱은 높이 h 빼기 10의 제곱 플러스 밑변 r제곱 이렇게 되겠지. 자, 얘 넘어가면 그러면 r제곱은 어떻게 될까? r제곱은 10의 제곱 100에서 빼기 요거 빼주면 되지. H제곱 빼기 20h 플러스 100 요걸 빼주는 거지. 그러면 r제곱은 어떻게 돼? 계산하면 100하고 마이너스 100 없어지고 빼기 h제곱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20h 이렇게 되겠다. 자, 우선 여기까지 먼저 잡아놓고, 자, 그 다음에 부피를 구해야 되잖아. 부피는 이거라며. 3분의 1 곱하기 r제곱 파이 h라며. 맞지? 그럼 요걸 이제 이용을 하자고. 자, 여기 지우고 식을 위에다 쓸게. 3분의 1 r제곱 파이에다가 곱하기 h라며. 자, 그대로 한번 넣어보자. 3분의 1은 원래 있고 r제곱은 요거지. 마이너스 h제곱 플러스 20h. 자, r제곱은 마이너스 h제곱 플러스 20h. 그 다음 파이는 있고 그 다음 곱하기 h가 되겠지.
자, 이거 정리하면 3분의 1 파이는 앞으로 보내고, 자, 요거 전개하면 마이너스 h의 세제곱, 그 다음 요거 전개하면 플러스 20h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h를 끄집어내면 3분의 1 h제곱 파이까지 끄집어내고 h제곱 마이너스 h제곱을 끄집어내면 얘 뭐가 남아? H 빼기 20이 남지. 맞아? 자, 여기까지 했지. 아, 요 밑에 요식 대신에, 자, 요식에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높이야, 높이. 그러니까 요식 3분의 1 파이인데 요 안에 있는 이 식을 이제 요걸 우리가 fx라고 놔주는 거야. 자, 그럼 fx식은 어떻게 돼? Fx식은 아니면 그냥 이거 한 번에 미분해도 돼. 한 번에 미분해서 가자. 헷갈리니까. 자, 여기에서 fx라고 놓게. 뭐를? 요거 정리하면 3분의 1 파이 마이너스 앞에 있고 h의 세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얘는 3분의 20 파이 h제곱 이렇게 되지. 자, 요걸 미분해. f'x. 자, 3이 앞으로 내려오면서 마이너스 3 내려오면서 없어지고 파이 h제곱 더하기 2가 내려오면서 3분의 40 파이 h가 되겠지. 자, 이게 0이 되는 값을 찾아주면 돼. 최대니까. H 파이 끄집어내면 마이너스까지 끄집어내면 얘 뭐가 돼? H가 하나 남고 여기는 h 파이 마이너스까지 나오니까 마이너스 3분의 40이지. 이게 지금 f prime x야. 이게 0이 되는 값. 이게 최대거든. 그럼 h가 얼마일 때? 3분의 40일 때, 맞지? 아니면 0 또는 3분의 40인데 높이가 0이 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3분의 40일 때 그때 최대 원뿔의 부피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3분의 40 cm가 되는 거지. 자, 요 문제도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야. 자, 이렇게 풀어주는 문제입니다.